이 증상, 나만 그런가요? 어르신 곁에서 은은히 퍼지는 그 냄새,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왜 샤워해도 사라지지 않을까요? 오늘 그 의문 낱낱이 풀어드립니다. 흔히 노인 냄새 또는 홀아비 냄새라고 불리는 이 체취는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겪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과학적으로는 노넨알데하이드라는 물질이 그 주된 원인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물질은 피부 속 오메가-7 지방산이 산화되면서 만들어지며 특히 40대 이후부터 그 양이 점점 증가합니다. 이 냄새는 단순한 땀 냄새와는 다릅니다. 시큼하고 퀴퀴하거나 오래된 책 냄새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문제는 이 냄새가 단순히 씻는다고 쉽게 없어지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혹시 옷장에서 꺼낸 셔츠에서 꿉꿉한 냄새가 났던 경험 있으셨나요? 또는 옆자리에 앉은 어르신에게서 나는 설명하기 어려운 냄새를 맡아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 이유는 우리 몸속의 변화 때문입니다. 노화가 진행되면서 몸의 항산화 능력이 떨어지고 피부의 유분 성분이 산화되기 쉬운 형태로 바뀝니다. 특히 오메가7이라는 지방산이 있는데 이는 팔미톨레산이라는 성분으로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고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 성분이 쉽게 산화되고 그 결과로 노넨알데하이드라는 냄새 성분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산화란 쉽게 말해 지방이 공기와 접촉해 변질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부엌에 오래 방치된 식용유에서 쩐내가 나는 것처럼 피부에 지방이 산화되면 우리 몸에서도 그런 불쾌한 냄새가 날 수 있는 것이죠. 이러한 체취 변화는 단순히 나이 탓만은 아닙니다. 피부에 서식하는 세균들의 균형도 변하게 되죠. 유익균이 줄고 유해균이 늘어나면 피부가 산성화되며 냄새가 더 쉽게 발생합니다. 여기에 마늘이나 양파처럼 향이 강한 음식, 환기 부족, 옷의 세탁 상태, 수분 섭취 부족 등이 겹치면 냄새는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70대 김모 어르신은 매일 아침에 샤워를 하고 깨끗한 옷을 입는데도 손주가 할아버지, 냄새가 좀 나요라고 말해 상처를 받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본인은 스스로 냄새를 잘 인지하지 못했고 무슨 문제가 있는지조차 몰랐다고 해요. 이렇게 자신의 냄새를 스스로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도 흔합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체취에 대한 자각은 나이가 들수록 둔해진다고 합니다. 게다가 체취는 계절에 따라서도 차이를 보입니다. 여름철에는 땀이 많아져 세균 번식이 활발해지면서 냄새가 심해지고 겨울철에는 실내 공기가 건조해져 피지 분비가 과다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계절에 맞는 체취 관리도 고려해야 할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이 냄새를 줄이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까요?
우선 매일 샤워하며 피부를 꼼꼼히 닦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물로만 씻는 것이 아니라 저자극 비누를 사용해 피부의 노폐물을 부드럽게 제거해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은 따뜻한 물에 입욕을 하며 피부 깊숙한 곳의 각질과 피지를 씻어내는 것도 좋습니다. 실내 환경도 중요합니다. 자주 환기를 시키고 침구와 의류를 자주 세탁하고 햇볕에 바짝 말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통기성이 좋은 린넨, 면, 양모 소재의 옷을 선택하면 냄새가 덜 배고 체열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피부 관리 측면에서는 보습제를 통해 피부를 항상 촉촉하게 유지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피부가 건조하면 각질이 쉽게 쌓이고 이 각질이 세균과 만나면서 냄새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드러운 바디 브러쉬나 수건으로 피부를 문질러 각질을 주기적으로 제거해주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식습관도 냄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마늘이나 향신료처럼 강한 냄새를 내는 음식 섭취를 줄이고 대신 항산화 효과가 있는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버섯, 특히 시이타케나 굴버섯은 세포 재생에 도움을 주고 냄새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녹황색 채소나 해조류도 항산화에 도움이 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루에 8잔 이상의 수분을 섭취하면 몸속 노폐물이 원활하게 배출되고 체취도 어느 정도 완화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잘 느끼지 않게 되므로 의식적으로 물을 마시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와 가벼운 운동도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의 호르몬 균형이 깨지고 땀 성분이 바뀌어 냄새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햇볕 아래에서 가볍게 산책하거나 요가, 명상 등을 통해 긴장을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하루 30분 정도 천천히 걷는 것만으로도 체온 조절과 땀 배출을 도와 체취 개선에 큰 효과가 있습니다. 계단 오르기나 실내 자전거 타기도 추천할 수 있습니다. 체취를 없애기 위해 향수를 뿌리는 분들도 많지만 주의가 필요합니다. 체취와 향수가 섞이면 오히려 더 독한 냄새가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냄새를 감추기보다는 근본적인 원인을 줄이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체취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바디 제품을 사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최근 임상적으로 효과를 입증한 제품 중 하나로는 퍼시닌 바디워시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단감 추출물이 강화된 바디워시로 피부의 노폐물과 체취 성분인 노넨알데하이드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실제로 피부과학연구소의 실험에 따르면 체취가 약 95% 감소하고 피지량은 72% 줄어들며 피부 수분은 53%가 증가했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다만 특정 성분에 민감하신 분들은 사용 전에 반드시 성분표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스스로 체취가 있는지 점검하고 싶다면 아래와 같은 자가 점검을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최근 옷이나 이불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는가? 주변 사람이 냄새에 대해 언급한 적이 있는가? 샤워 후에도 퀴퀴한 느낌이 남아있는가? 속옷이나 잠옷에서 비누 냄새보다 다른 냄새가 느껴지는가? 이 중 두 가지 이상에 해당된다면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관리법을 실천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냄새가 갑자기 심해지거나 평소와 다르게 느껴진다면 건강 신호일 수 있으므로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당뇨, 신장 질환, 간 질환 또는 복용 중인 약물에 의해서도 체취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노인 냄새의 원인과 그에 대한 과학적 배경, 그리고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해결책들을 하나하나 짚어보았습니다. 정리하자면 청결을 잘 유지하고 환기와 섬유 관리를 철저히 하며 수분 섭취와 식단 조절을 통해 몸 안팎을 건강하게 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에 더해 스트레스 관리와 필요시 의료 상담까지 더한다면 불쾌한 냄새를 줄이는 동시에 건강한 삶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곁에 계시는 어르신도 혹은 나 자신도 냄새 때문에 마음 무거우셨다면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